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필경사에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윌리엄 공딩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런던 빈민가에서 필경사로 일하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밤늦게까지 남의 책을 베끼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청년은 첫 직업인 이 일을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단순 노동으로 여기지 않았고 의미를 찾아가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환경을 탓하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했죠. 그는 필경사의 일을 바탕으로 마침내 삼십오 세 때 파리대왕이란 첫 소설을 발표했습니다. 이 작품은 무려 사백오십만 부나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천구백팔십삼 년 노벨 문학상을 받은 윌리엄 골딩입니다. 날마다 주어지는 내 몫의 일에 만족하십니까? 혹시 그 일이 하찮고 쓸모없어 보여서 대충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아주 작은 일에도 소홀히 하지 않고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새 부쩍 성장한 자신을, 성공에 한 발짝 다가선 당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도 대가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다. 일한 만큼 노력한 만큼 받게 되어 있다. 나폴레온 힐의 말입니다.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며 내일도 따뜻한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